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9일 싯갓탄 말씀입니다. 유튜브 확인하기 전까지 기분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오늘 싯갓탄 손실의 날입니다. 방송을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러면 전 내일 노가다 하러 가야 됩니다. 정신수련이죠. 네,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장에 대해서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명약 4가지 종목 중에 한세실업은 준수한 흐름을 보이고 잘 마감을 했습니다. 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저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한세실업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그 전에 말했던 요런 것들은 오르고 있죠. 근데 지난 약들을 이렇게 삭제를 하고요. 오늘 요 세 종목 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종목 모두 오늘 다 마이너스 마감인데요. 실제로 한국 유니온 제약 같은 경우는 시초가 갭이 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일리헤일턴 제2정리에 해당되지 않죠. 그래서 원래 안 하셔야 되고요. 메리츠 종금 같은 경우는 네, 갭은 떴습니다. 0.21. 그러나 시초부터 갭이 떴다고 들어가면 되지 않고 5분봉 눌림을 봐야 된다고 했는데 5일선 지킴. 실제로 지금 상황에서 5일선까지 떨어질 수는 없죠. 전일 5일선을 넘어서 끝났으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시냐면, 자, 보십시오. 1분봉들은 너무 이제 노이즈가 많이 끼기 때문에 5분봉으로 판단을 하시고요. 자, 떴습니다. 오이쿠. 바로 들어갈까요? 막 들어가고 싶죠? 막 상한가 칠 것 같죠? <laughs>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아, 안 된다는 거는 저의 노하우와 옛날 손실에서 나왔던 경험입니다. 저랑 같은 역사는 반복하지 마시고요. 자, 들어가야 됩니까? 안 들어가야 됩니까? 어이구, 야, 시가타나 5일선은 받고 올랐잖아. 네, 제가 말했던 5일선은 5분봉상의 5일선이 아니고요, 일봉상의 5일선입니다. 만약 일봉상의 5일선이 없다면 전일 고가겠죠. 실제로 전일 고가를 뚫었지만 결국 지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쭉 빠질 수밖에 없고요. 물론 제가 이 차트를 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반등이 나오는지. 반등 나왔네요. 들어가야 되나요?
아이고, 들어갈까요? 참으셔야 됩니다. 거래량 자체가 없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을 동반한다면 터는 그림인데요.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반등 포인트는 요 음봉이 되겠죠. 4840을 넘어야 됩니다. 한번 더 봅시다. 네, 이제 여기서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전일 종가가 여기죠. 이거 깨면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들어갔더라도 나오셔야 됩니다. 지금 약 한 1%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보십시오. 이걸 깨는 순간은 자, 여기서 지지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 이제 들어가실 준비하셔도 됩니다. 다만 들어가실 때는 이거를 거래량으로 이제 지지했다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잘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요거를 지키다가 특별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의 거래량은 들어와야죠. 떨어졌습니다. 네, 바로는 못 깨집니다. 거래량 나오겠죠, 곧. 네, 이러면 지금 1% 손실이거든요. 네, 못 버티시죠. <laughs> 만약에 뭐 이 정도 시간 되면 오른 종목 되게 많거든요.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아, 손절하고 나가서 좋은 거 타자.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실제로 요거를 받고 오를 때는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법칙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케일리헤일턴 제2정리의 본질입니다. 네, 메리츠 종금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메리츠 종금이 죽었냐? 죽은 종목은 아닙니다. 내일까지 보셔도 되고요. 내일 갭이 뜨면, 네, 지금 이제 요 상방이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내일 뚫는 그림이 나오면 내일 상승이 나오겠죠. 시가가 2조 9천억짜리 종목입니다. 네, 잡주처럼 팍팍팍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시가타는 여기 SV인베스트먼트에서 좀 손실을 입었습니다. 네, 저의 반성을 보여드리죠. 이 시가타나 바보야. 네, 시가타 바보 맞습니다. 요까지 잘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고점에 물린 애가 너였냐? 예, 오늘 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성을 하고 내일 정신수련을 위해서 노가다로 갑니다.
저는 여기서 사고 팔았죠. 또 사고 팔았습니다. 여기까지 좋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떨어지고 오를 때 단순히 이 5분봉에서 고가만 거래량이 터져서 오른다고 해서 들어갔습니다. 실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갈 때는 손절을 최소한 여기서 잡아야죠. 근데 저는 손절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게 저의 오늘 패착이고요. 오늘 이것 때문에 저는 손실을 입었습니다. 네, 오늘 뭐 저의 매매를 보여드리면, 네, 오늘 약 10만원 잃었습니다. 아까 거기서 18만 5천원, 약 1.48%를 잃었고요. 미래에셋에서 좀 벌었고, 저는 오늘 미래에셋에 몰빵을 했습니다. 네, 물론 요거를 메꾸기 위한 것도 있고 장후의 흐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미래에셋에 몰빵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흐름 같았으면 여기서 쭉 떨어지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여기까지 나왔고요. 장 후반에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싯갓탄을 하늘이 도와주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미래에셋 관련해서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이구, 이 형 재밌네. 구독함. 어이, K닐님 감사합니다. 장 끝나고 이 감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당해 사업연도 보시죠. 영업이익이 75억에서 223억으로 3배나 증가했습니다. 직전 사업연도, 당해 사업연도, 작년이죠. 네, 이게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내일 아마 시초가에 반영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차트가 죽었다고 볼 수 없는 상황에서 내일 또 막 갭이 뜬다면, 최소한 여기서 내일 갭이 뜬다면요, 네, 요 정도에서 8,000원에서 8,250원까지 사이에서 뜰 확률이 높고요. 만약 그 이상 뜬다, 그럼 내일 상한가 치는 겁니다. 네, 저는 일단 내일 싯갓탄 말씀이 돌아오기 위해선 요게 좋은 흐름을 보여야 되겠죠. 야, 이 싯갓탄아, 너 기도 매매하는 거 아니냐? 네, 맞습니다. 원래 저의 싯갓탄의 기도 매매는 항상 손실 확률이 높았지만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확신을 했습니다. 아, 이거 들어가도 되겠다. 네, 참 3월 18일, 3월 19일이죠. 네, 3월 19일 싯갓탄 말씀, 오늘 참 자신감 없는 모습 보여서 죄송하고요. 내일 자신감 만빵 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